안녕하세요. 그래도 부동산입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경제생활 등 다양한 주제로 시청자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만든 부동산 채널입니다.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을 임대차 삼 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임대차 삼 법의 하나로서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개정되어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계약갱신청구권에 대하여 누가 언제 어떻게 행사하는지, 갱신 거절이 가능한 경우, 계약갱신청구권 행사 가능 횟수와 그 효과, 중도해지 시 효력 발생 시기 및 중개수수료 부담, 그리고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의 만료일이 다가올 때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계약갱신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칠일에 계약이 체결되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에 계약이 만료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육일부터 초일불산입의 원칙에 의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이십사 시까지 임대인에게 계약을 갱신하고 싶다는 뜻을 전화나 문자, 카톡 등을 통해 전달하면 되는데, 이때 임대인이 동의하거나 거절한 사실을 녹음이 된 통화나 문자, 카톡 등으로 증거를 남겨놓는 것이 차후에 발생할지 모르는 분쟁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면 임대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를 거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임차인이 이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다른 법령에 따라 건물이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임대인이나 임대인의 직계존 비속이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갱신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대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했으면서도 임차인이 요구한 갱신기간 동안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목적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대인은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합니다. 임차인의 계약 갱신 청구권은 일 회에 한하여 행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묵시적 갱신이나 합의에 의한 재계약을 하여 이전에 계약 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적이 없다면 이전에 사 년이나 육 년 또는 그 이상을 거주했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계약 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계약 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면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보며 갱신되는 임대차의 기간은 이 년이 보장됩니다. 다만 임대료 증액 상한 적용을 받아 임대인은 차임과 보증금을 전 계약 금액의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증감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의 계약 갱신 청구권 행사로 임대차 계약이 연장된 경우 임대인은 이 년의 임대차 기간을 보장해 주어야 하지만 묵시적 갱신과 마찬가지로 임차인은 이 년의 주장 또는 원하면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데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 임대인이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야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계약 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이사하는 경우 임차인이 중개수수료를 부담하지만 계약갱신청구권 행사로 인한 계약기간 중 임차인이 중도해지 시 묵시적 갱신과 마찬가지로 임대인이 중개수수료를 부담합니다. 계약갱신청구권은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법입니다. 그리고 이 법은 부동산 상승기에 임차인의 주거 안정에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으나 갱신계약과 신규계약 사이의 가격 차이가 심하다 보니 임대인이 직계존 비속이 거주할 것이라 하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한 후 다른 제삼자의 임차인과 계약을 하는 등 임대인과 임차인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하락기인 요즈음에는 더 싼 전 월세가 나오는 현상이 발생하자 직장 이전 또는 해외 발령 등 특별한 사유도 없는데도 단지 갈아타기를 하기 위해 중도해지를 요구하는 임차인이 늘어나고 있는데 부동산 상승기에는 임차인이 중도해지를 요구하더라도 더 비싼 가격에 세입자를 얻을 수 있으므로 보증금을 돌려주는데 문제가 없었지만 부동산 하락기에는 새 임차인의 보증금이 더 적어 임대인이 갑자기 돌려줄 보증금을 마련하느라 힘든 상황이 발생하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계약 기간이 명시된 계약서를 제시하며 보증금을 반환해 줄 수 없다고 하여 소송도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이 임차인을 보호한다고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부동산의 하락은 생각하지 못하고 상승만 생각하여 서둘러 만든 법으로 예상치 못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정부의 개입을 최소화하여 예전과 같이 임대인과 임차인 쌍방이 유연성을 갖고 합의를 통해 안정적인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조속히 법을 개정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임대차 삼 법의 하나인 계약갱신청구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은 법이지만 그렇기에 더욱 더 그 내용을 잘 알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도 부동산이었습니다.